이게 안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딩굴씨 밥 먹었어요?
네. 아, 밥 안 먹었어요. 조금 먹었어요.
밥도 안 먹고 뭐 했어요?
밥 먹다가 나왔어요.
왜?
부르셔가지고.
<laughs> 내가 언제 불렀어?
<laughs>
다 먹고 싶다며.
아, 게딱지 먹으러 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게딱지를 좋아해요.
대게를 좋아해 원래? 게딱지 볶음밥을?
내장을 좋아해요. 내장. 게 내장.
아니 근데 오늘 모델 포스 좀 나던데 딩굴씨?
아, 그러면 본업이기 때문에.
오늘 좀 포스 있던데? 아, 일은 안 해요 근데? 뭐, 일은 안 해요?
네?
모델 일은 없어요?
당장.
유나는 가끔 일하던데? 당신 구라지 모델 아니지?
저요?
모델 일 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저 인스타 가면 해놓은 거 많이 있는데?
아, 그거는 옛날이고. 나도 그렇게 치면 나도 프로게임 나 전 세계 5위 한 거 다 있어요.
전 세계 5위 하셨다고요? 어.
전 세계 5등 출신이잖아 나.
아. <laughs>
와, 관심이 없어 멤버들한테.
아, 프로게이머인 거 알고 있었어요. 아, 대단하시다.
딩굴님. 와!
가자.
그래 반갑다 유나야 동싱아.
유한이 힘들어요?
아, 내가 문 열어줘야 내리네.
그래 반갑다. 와, 오늘 패션 체크 와! 유나 뭐야?
아, 편하게 방송하고 있는데 불렀잖아.
오세블리룩 뭐야?
들리 언니의 빈자리를 위해서. 아니, 자꾸 우리 유아로
오세블리 유아룩 뭐냐고.
하필 오시네.
오세블리 입었다고 자꾸 뭐라 해 사람들이.
삐삐 너는 뭐야?
왜?
설명해줘 같이. 딩구리 룩은 어때요 형?
어?
아니, 많이
<laughs>
좋다.
먹으라면서요.
좋다 딩굴씨.
아니 최대한 오빠한테 좀 멀리 가.
자 얘들아 아직 내려가지 마. 일로 와. 작전 짜고 가야 돼.
왜?
요즘 또 대게값이 많이 올랐어요.
아 진짜?
우리는 진짜 사람들한테 알려줘. 이렇게 먹어야 알차게 먹는다. 그 작전을 짜야 돼. 근데 자 봐봐. 포인트 알려줄게.
네.
미인계 써야 돼. 알지?
미인계?
약간 좀
유나가 약간 먹힐 것 같아.
에이, 나 이러고 같은데?
이제 귀엽고 약간 시골에서 온 그런 소녀들 딱
얘다. 여기 있다.
얘는 뭘 시골이야?
이제 뭔가
아, 근데 사투리 쓰면 바로 다갑이야.
왜? 아니 사투리랑 상관없지.
왜 이렇게 핑크색이야?
딱 약간 귀엽고 딱 그런 느낌. 오케이?
어?
삐삐 믿어볼게.
나긴 해 그게.
그렇지, 그렇지. 그 딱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 삐삐야.
삐삐가 약간 사글사글한 시골 소녀.
삐삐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이모 10,000원만.
홍삐삐 첫합방 때 그 포스. <laughs> 그렇지. 그 차근하게 챙겨주는 느낌. 오케이?
기다릴게 언니.
오케이.
진짜 잃을 게 없나 봐 이 사람.
그걸로 가자. 자, 1층으로 가자, 얘들아. 뭐야, 사장님.
뭐야?
오, 사장님. 안녕.
진짜
사장님.
형 잘 지냈어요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요 형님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멋있으셔.
맨날 여기서만 먹잖아 형님.
어이?
맞아 맞아.
원래 여기 아니었어요, 사장님?
이사 갔잖아. 원래 발 사이 원래 발 바깥 말려.
아, 이사.
사보다가 반가워. 나 얼굴 빨개졌어.
오케이, 오케이.
반가워요. 저도 사장이에요.
아, 형님, 아.
와 이건 키우는 거예요?
어떤 거요? 아, 낙지 산낙지.
뭘, 안낙지까지?
먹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오?
네?
오?
잘라주시는데?
와!
어차피 사갈 거잖아요.
와! 인정.
한입 해.
영업의 기술.
<laughs> 아, 뭐해.
<laughs>
아,
신선해? 신선해? 어때? 어때?
얌얌얌얌얌.
Fresh해?
다리 하나를.
Fresh? 행복?
맞죠.
아, 대게로 갈게요, 사장님.
이빨 빠질 것 같은데?
대게로 가.
사이즈 좋은 걸로.
대게 가자.
좋은 놈으로다가.
이거 살 없잖아요?
예.
10배로 물어드려요.
살 없으면요?
네, 10배.
오케이, 인정, 사장님.
한 명, 5명 중에서 한 명이라도 살 없다고 그러잖아요?
예.
10배로 물어드려요.
오케이, 인정. 그 정도면 인정.
개이득인데?
야, 대게에다 회까지 먹을래? 아니면 only 대게로 주질래? 회까지?
회 좋아요.
해 먹어야.
오케이, 일단 그럼 대게 두 마리 갈게요, 사장님.
오케이. 네, 두 마리 가지고. 그 다음에,
왔다, 애들 표정 좋아진 거 보소.
가리비랑 전복.
와.
우리 얼마나 투명하냐면요. 잠시만 한번 봐세요.
빨리 좀 빡빡 서비스 빡빡 해봐.
사장님 전복 저거 큰데 저거 서비스도 주세요?
당연하죠. 드릴게요.
와!
어?
사장님, 하지만 여기에는 지금 무료 홍보 중이기 때문에 더 올 거예요.
네. 아, 그럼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아, 잘한다.
홍보 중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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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좀 귀엽긴 하다, 삐삐가.
아, 무서운 사람들 만났어.
이게
아니 진짜 오빠가 노량진 불렀다고 하자마자 애들이 가라고.
진짜?
맥힘 오빠랑 먹으라고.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성님들. 아, 근데 우리 삐삐가 갑자기 나 삐삐 오라고도 안 했는데 삐삐가 오고 싶다 해서 놀랐네.
<laughs>
아 진짜? 아니 오빠 단톡방에
와.
삐삐가 오면 thank you지.
올렸잖아.
아니, 그러니까 좋다 이거지. 쉴 줄 알았는데 오길래.
아,
이거 봐, 지금 봐.
아, 인정.
<laughs>
미쳤다 미쳤다.
우리 삐삐.
좋잖아.
우리 삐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싹 다 먹어.
<clears throat> 그래, 삐삐 다 먹어. 아까 red king crab
아, 그래.
언니 혼자 다 먹어.
시켜버려 그냥.
레드 킹크랩도 가져와, 그냥 먹어.
타이거 새우 맛있어 보이더라.
타이거 새우.
타이거 새우 좋아하는데.
새우.
딩굴이 좀 엉덩이가 무겁네.
아, 타이거 새우 잡아올까요?
잡아와야지.
제가요? 그 카드 좀 주실.
와,
와!
아,
아니.
응, 나 삼성페이인데? <laughs> 장난이야.
아,
다녀와.
어. 진짜 사와, 타이거 새우. 내가 돈 줄게.
알았어요.
어.
좋다.
진짜로?
진짜 사와. 한 마리만 사와, 한 마리.
어.
네, 알겠습니다.
삐삐 거니까.
됐냐?
우리 삐삐가 먹고 싶으면 사는 거지.
그래, 삐삐가 하늘에 별을 따달라면 하늘에 별도 따다 줘야지.
그치.
그렇지, 그렇지.
두 마리 이상 사면 너 무엔터 나가는 거야. 근데 난 그 방송이 보기 좋더라고. 유나가 밥 해주러 가는 방송.
아,
아.
그걸 또.
거기서 대답 14초 만에 또 하더라고, 유나가. 그래서 바로 도일이한테 꽃 먹더라고.
아니 요즘 나한테 왜 이렇게 날카로워?
아, 내가 왜.
아니 왜 이렇게 날 공격해 맨날?
아, 내가 언제.
아니 방송하는 날
미안한데 one two day야?
진정해, 진정해.
이제 적응 좀 해, 유나야.
장난치는 거잖아, 유나 또 왜 그래.
그래, 날이 섰다.
나는 뭐, 너무 날 섰다. 삐삐.
새벽에 전화 좀 그만해요.
이런 쓰레기 같은 놈!
아니요.
뭐라고? 이게
아니,
무아씨를 두고 뭐?
나는 날짜로는 안 괴롭혀. 날짜로.
유나야 괜찮아?
맨날 새벽에 전화해가지고.
이런 쓰레기 같은 놈!
아니, 공사 구분을 해야지.
아니야.
삐삐 언니가 먹는 양이 엄청 늘었던데?
삐삐야, 좋다.
그니까.
돼지유스 좋다.
응.
돼지유스.
8티어까지 올라왔다.
난 마른 돼지야.
마 먹는 거 잘 먹어?
<laughs> 마른 돼지야 나.
아니 잘 먹어.
엄마.
여기가 따기 힘들어. 내가 해줄게.
삐삐 몇 킬로 찌워야 되지?
나 3kg.
3킬로? 지금 몇 킬로 찌웠어?
1.8kg 쪘어.
이렇게 뽑았어?
어? 아, 거의 끝났네.
아! 야, 뜨거워! <laughs> 조심해, 조심해. 개 뜨거울 때.
빨리.
가자 얘들아. 가서 이제 아이스크림 하나 후리고 끝내자.
아, 인정. 우리의 코스 해야지.
콜.
마지막 코스.
가야지.
노량진은 처음이지.
가자. 잘 먹었다.
여러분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거 빼고 저거 빼고 해야 돼. 지지직거려. 잠깐만 삐삐야.
물.
아 이제 삐삐 팬분들도 인정하실 거야. 우리 삐삐 살찌면 더 이쁜데 여러분 잘 1kg 찌웠습니다 오늘. 인정? 하는데.
저도 오늘 우리 오골매 형들 제가 1kg 찌웠습니다.
저 감사합니다.
이뻐졌죠? 인정? 인정?
우리 돼지 만족.
우리 돼지암 제가 1kg 찌웠습니다.
빙글도 많이 먹었어.
예쁘다.
가자고.
가자고.
설마 한 번이 끝이야?
근데 꼴찌는 안 하겠다. 야, 이렇게 때렸어?
와!
와!
걸림 독거미.
와, 와,
우와 뭐야?
우와!
미쳤다.
뭐야?
원래 이렇게 나와?
미친놈인데? 점수?
와,
이제 안 까불게.
나 꼴등은 절대 아님.
안 까불게.
와, 유나야,
2, 3, 4, 5.
진짜 안 까불어야겠다.
와.
무섭다.
너 해.
너 세 보이는데?
허리 너무 쓰지 말고.
와!
아까가 더 센 거 같은데?
빗나갔어, 빗나.
우와!
오!
와,
몇 점이었음? 유나 몇 점이었어?
딩구리가 1등!
딩구리가 1등 같은데?
와, 이거
와,
와! 까불지 마.
안 되겠다. 최대생 보여주자.
까불지 마.
삐삐 언니 가자.
삐야, 스타이어캠 모리가 JD한테 직접 대더라.
와, 소금쟁이 펀치.
딱 모리다고 생각하고 딱 가자!
예?
까지 가는 거야?
<laughs> 모리가 이제 JD한테 직접 댄다고.
언니 어디까지 가냐고. 삐 펀치.
와! 전투력 오른 거 보소?
뭐야 이거?
아,
아.
예.
아비.
가자, 고구려킴.
아, 내가 먼저.
소금쟁이 인정.
아, 이게 부서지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제일 약하게 웃기겠다.
신기하다.
왜 이렇게 짧아 보이지?
오!
와, 와, 체가 미쳤다.
아, 삐삐 언니 꼴등이야?
와, 야, 소리가 미쳤어.
와, 아니, 소리가 후덜덜인데?
미친놈 소리 나.
와.
와.
와, 잘한다.
인정.
와, 1등, 1등, 1등.
나 빼다, 나 빼다.
그럼 누가 꼴찌?
박페페!
빼빼 언니가 아이스크림 사나?
오케이.
가자.
야,
더 먹어야겠다.
저기 안에 들어가야 돼 우리.